저는 솔직히 다른 비제이들 피해주기 싫었거든요. 근데 뭐 이렇게 됐으면은 그냥 들려 드릴게요. 네? 예. 이제 아뭐 집에 같이 가서, 들으실래요? 집에 가서 아니 말씀하세요. 같이 들으세요. 저희 집에 좀 나가주세요. 같이 들으시면 예. 안 돼요? 이거 재밌는 건데 나가주고. 그냥 아니 안마방을 안갔다고 거짓말 하세요 저이렇 친구 가지고 있는데 이거 맞아요? 집에 가서 해명하세요 예 경찰에 신고할게요 예? 집에 가서 해명하세요 <laughs> 뭔가 쫄리는 게 있으니까 저한테 지금 당장 나가라고 하시는 거죠? 집에 가서 하시면 돼요 예 집에 가서 하시면 되고 예, 좀 저희 집좀 나가주세요 이제 예. 그러면은 저뭐 PC방 가서 켤까요? 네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. 아 이거 재밌는데. 아 듣고 가지지. 아니 근데 저 진짜 웃긴 게 엄마 방을 안 갔다고. 참 재밌네. 참 재밌어. 근데 모바일로 키면은 들려줄 수가 없잖아. 모바일로 하면 할 수가 없잖아. 아, 틀고 가라고요? 감사합니다. 그렇게 해 볼게요. 잠깐만요. 마스크 좀 쓰고요. 우유,